기자 등 패널들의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좌파라고 낙인 찍었습니다. 이 정도 하려면 어떤 발언이 문제성 발언인지 정도의 근거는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자들에 대한 심각한 명예훼손성 발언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방송 편성에 개입하려는 방송법 위반 사항인 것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왜 보수 패널들이 자신 있게 정권을 찬양하지 않는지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습니까? 윤심을 거스르면 또 김건희 여사 눈밖에라도 나면 당에서 쫓겨나고 공천에서 배제되고 정치 인생 끝날 거라는 두려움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짜 발언을 임사, 일삼는 좌파 패널 출연자들을 전수조사하고 검증해서 민형사상의 모든 고발 조치를 끝까지 취할 것을 강력히 경고하는 바입니다.
미디어오늘.
어제 박성중 의원의 역대급 망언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언론 장악 전위대의 선봉에 서 있었던 박성중 의원의 언론 탄압 관련 발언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는 좀 도가 지나치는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라디오가 좌파 패널들에게 점령당했다라고 주장하면서 좌파 패널 출연자들을 전수조사하고 검증해서 민형사상의 모든 고발 조치를 끝까지 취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말을 해도 사람들이 반응이 없으니까 점점 수위를 높이시는 건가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또한 한겨레, 시사인, 미디어오늘, 오마이뉴스 소속 기자 등 패널들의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좌파라고 낙인 찍었습니다. 이 정도 하려면 어떤 발언이 문제성 발언인지 정도의 근거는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자들에 대한 심각한 명예훼손성 발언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방송 편성에 개입하려는 방송법 위반 사항인 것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어, 이런 언론 탄압 발언들은 김기현 대표와 박대출 정책위의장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국민의힘 내부에서조차도 이런 막무가내식 궤변에 대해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당 내에서도 대통령이거나 영부인이면 긴급 펑크가 나는 거다. 그리고 공천 하나만 바라보고 마이크 앞에 서기 때문에 굴종의 궤변을 하는 것 아니냐 라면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왜 보수 패널들이 자신 있게 정권을 찬양하지 않는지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습니까? 윤심을 거스르면 또 김건희 여사 눈밖에라도 나면 당에서 쫓겨나고 공천에서 배제되고 정치 인생 끝날 거라는 두려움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나가는 사람들도 다 알 법한 이 사실을 국민의힘 내부와 또 대통령실에 있는 분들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출연자들을 전수조사할 것이 아니라 섭외에 실패한 사례가 몇 건이나 되는지 그 방송국 섭외하시는 작가님들이든 기자님들이든 피디님들이든 이런 분들 몇 분만 붙잡고 물어보면 금방 나올 겁니다.
진실에 눈 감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런 일련의 언론 탄압 관련된 발언들이 방송법에 대한 거부권 건의 쇼로 가는 수순이 아닌가 하는 의심마저 듭니다.